와, 내 살 진짜 많다. 여러분, 제가 또 기타 한 곡 쳐드릴까요? 또 여러분의 이 배암 감성을 위해. 좋네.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? 안 하시면 안 되는데. 괜찮아요? 아, 또 보여줘야겠네. 잘 들립니까? 아이고. 살짝 쑥스럽네. 또 어제 롤로님 제가 여수밤바다를 노래를 불러드리지 않았습니까? 이번엔 제가 기타로 여러분들에게 한 곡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가 이상해? 내 손이 안 보여서 그런가? 노래는 있어야 될 거여서 노래는 했는데. 아, 노래 없이 잠깐 악보 좀 찾자. 서서 가능한가요? 아, 서서는 못하고 이게 약간 걸쳐야 될 것 같아. 이게 그게 없어. 이게 없어. 이거 뭐라 그래? 목에 거는 거. 목걸이? 밴드 걸이가 없어. 아, 그러니까 그 노래 나오는 데에는 있어. 노래 나오는 데는 악보가 있는데 노래 없이 그냥 네이버에 치니까는 안 보이네. 아, 그런 방법이 있었네.
안 돼, 잘 보여? 여수밤바다 말고 혹시 듣고 싶은 거 있어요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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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에? 아니, 여수밤바다 말고 보고 싶은 거 있냐고. 여수밤바다 어제 노래를 불렀으니까 혹시 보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? 좀 쉬운 걸로. 아, 좀 단조로운. 없어? 아, 그래요? 아, 기타 소리 당연히 크지. 제가 기타를 치는 건데, 아. 속고만 사셨나? 아, <laughs> 음흉한 미소가 아니라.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래 찾으시네. 아니, 이게 잘 안 보여. 그래, 나 사실 기타 못 친다. 그래서 뭐 주작 칠라 했다. 그래, 나 기타 못 친다. 안 친지 너무 오래됐다. <laughs> 그래, 한번 주작할라 했다. 근데 너무 재촉하는 거 아니냐? 근데 왜 기타만 나와 있는 건 없냐? 왜 기타만 나와 있는 건 안 보이냐? 아니, 기타만 나와 있는 게 안 보여. 미안해. 근데 너무 빡빡하게 굴더라, 너희. 아, 옛날에 이거 옛날, 이거 10년도 넘었어. 이거 옛날엔 배웠었으니까. 옛날에는 기타 좀 멋있어 보여서 배웠는데, 장식이 아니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까먹었어요. 이거 중학교 때인가? 고등학교 때 배운 거니까. 조만간 할게. 조만간 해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쳐줄게, 진짜로. 연습해서 해볼게. 주작 안 하지. 근데 너무 각박한 거 아니냐? 그냥 뭐 대충 넘어가지 뭐 노래를 없애라 뭐 뭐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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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라. 약간 좀 음악가 같나? 어, 오늘 공연 좀 해볼까?